우와! 왜 이게 뭐야? 우리가 왜 홀쭉이가 됐지? 홀쭉이, 홀쭉이.
얘들아, 여기는 바로바로 아빠는 아까 조금 운동을 했거든.
왜? 왜? 아빠 왜 근육맨이야?
근육맨이 됐지.
아니, 그러면 우린 요즘에 운동 안 해? 우리 엄청 뛰어다니는데 왜 우리가 왜 홀쭉이가 됐냐고?
No.
그래서
나는 지금 너무 좋아.
<laughs> 그래서 아빠가 너희들을 단련시키려고 이 맵에 데리고 온 거야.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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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엄마 사실 나도 너무 좋아.
싫어, 싫어, 싫어.
야, 그런데 너네 너무 말랐다. 꼭 대벌레 같아, 대벌레.
아, 이!
아, 대벌레라니. 아, 난 그냥 근육 키우고 싶지 않은데 나 그냥 이렇게 있으면 안 될까?
아이, 안 돼요. 키워야 돼요. 아빠 보세요. 자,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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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아빠는 엄청 빵빵해졌죠?
실제로는 나 근육 있지만,
아까는 아빠 미리 운동을 조금 해봤거든.
난 실제로는 근육이 있지만, 근데 난 게임으로는 근육이 있다고.
그래서 아빠가, 어? 아빠가 너희에게 운동하는 법을 알려줄게. 일단은 이 아저씨들 앞으로 와봐. 얼마나 멋있어. 우리 근육맨들.
안 멋있는데?
멋있잖아.
안 멋있는데?
안 멋있어?
야!
우리 지금
이쪽으로 와보세요. 다들. 자, 왔어요?
여기 뭐예요?
자, 위쪽에 보면, 왼쪽에 보면 아령 표시가 있죠?
네? 어, 그러네요.
자, 자, 요게 힘, 그 힘 레벨이에요.
어.
저 지금 영이에요.
어? 힘 레벨이에요. 그리고 옆에 보면 번개 표시가 있죠?
네.
응.
이게 에너지예요.
그것도
아.
자, 이 에너지, 이 에너지가 있어야 여기 옆에 있는 이 역기 보이죠?
영이에요, 저는. 네.
네.
이거를 하나씩 들면서 힘 레벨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 들어볼 거예요, 이거.
아.
아직 에너지가 없어서 못 들어요. 일로 와요. 에너지 충전하는 거 알려줄게요.
어, 못 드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어, 에너지 충전을 해야 된대.
자, 여기서 깃털을 집으세요. 일단 너네 힘이 없어서 저 옆에 거는 못 집어요. 일 단계 깃털 집으세요.
자, 어?
깃털 한 번 딱 누르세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끌고 가세요. 저기까지 이렇게. 자, 깃털을 끌고서 여기까지 가.
어, 또.
그러면 에너지가 차. 어. 훈련이야 이게. 자, 깃털을 끌고 가세요. 훈련이에요. 자, 아빠가 먼저 시범 한번 보여줄게 얘들아. 아빠처럼 힘이 세지면요. 자, 여기 옆에 이 단계 오리, 그 다음에 자, 여기, 여기 옆에 변기까지
어, 난 그냥 가는데요.
어, 오!
끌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와, 저기 뭐야?
자, 봐봐요. 이거를 꼬림점에 가면요, 여기 옆에 에너지 보이죠?
네.
에너지가 이렇게 차요. 그럼 이걸로 역기를
아.
어?
들어서 레벨업을 하고 다음 단계로 가는 거예요.
저 이거 이렇게 됐다, 이.
어, 이 됐어요? 자, 이제
저도 이 됐다야.
어.
자, 깃털 부지런히 빨리 하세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 사람 봐, 이 사람 봐, 이 사람 봐.
아, 뭐 차, 차력쇼야?
<laughs> 이 사람 봐. <laughs> 네.
아, 아빠! 저 에너지 십사 됐어요.
<laughs> 이 사람 봐. <laughs> 힘 자랑하고 있어 지금.
저,
아,
저 에너지 십사 됐어요.
십사 됐어요?
네.
그럼 따, 자, 따라오세요.
저기 궁금해요.
십사 됐으면,
깃털을 하나 했잖아요. 그럼,
저, 여, 저 여섯 개 말고 십사 됐어요.
자, 십사 됐으면 여기서 역기 한번 하고 가세요. 이렇게. 자, 여기. 자, 그래서 에너지가 차면 바로바로 역기를 들어서 어, 힘을 파워업을 하는 게 더 좋아요. 아빠처럼요. 보세요. 자, 들어서 하나, 둘. 자, 봐봐요. 역기 할 때마다 이렇게 레벨 올라가죠? 보이나요? 으짜, 으짜, 으짜. 이렇게 올라, 올리는 거예요. 쭈짜.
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알겠죠?
거의 다 왔어.
나는 지금, 난 지금.
거의 다 왔어.
자, 으짜, 으짜, 으짜. 파워 올라가죠? 오케이, 오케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계속해.
자.
하나, 둘, 셋, 넷. 어, 뚜아 몸이 좀 두꺼워졌어, 쟤. <laughs> 봐봐. 그쵸? <laughs> 봐봐. 뚜아 몸이 두꺼워졌어요. 자, 운동을 한 결과예요. 점점 통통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뚜아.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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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좋아요. 아, 이 녀석 근육 붙기 시작하는 거 보소.
자, 저 이제 다시 뛰고 올게요.
<laughs> 뚜아야, 일로 와봐, 봐봐. <laughs> 봐봐, 봐봐.
<laughs>
봐봐, 뚜아. 뚜지 옆에서 봐.
뿅.
어? <laughs> 차이 나는 거 봐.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근데 저는 아주 조금.
어. 어. 자, 하세요.
자, 저 뛰고 올게요.
자, 여기 옆에 제일 무거운 거 변기해보세요.
예.
아빠랑 같이 변기하자. 따다다다다다! 아! 어휴, 나 쓸어 깔렸어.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자, 가자!
야야야야야야야.
따야!
가자!
아! 차력쇼!
가자! 와우!
나이스. 자, 뚜맘, 뚜맘 어딨어?
아빠!
뚜맘 운동하러 갔어?
아빠!
어?
나 하는 거 봐봐.
아, 야. <laughs> 어이구, 힘세다, 우리 딸.
야야야야야야야!
자, 뚜맘, 핫, 둘, 핫, 둘. 자, 똑바로 합니다.
짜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짜잔!
좋아요. 엄마 운동시키고 있어요, 지금. 어, 몸이 점점 불어나는 게 보이나요? <laughs> 점점, 점점 두꺼워지고 있어요, 몸이. 아이, 구령, 아이, 뚜맘, 구령 붙이면서 합니다.
자, 저도 갑니다.
뚜맘, 뭐예요? 에? 뚜아야!
왜?
<laughs> 근육맨이 됐어, 너!
어, 어. 으아! 으아, 이게 뭐야!
<laughs> 근육맨이 됐어, 뚜아! 어쩌면 좋아!
뭐야, 이게! 우와!
오, 뚜지, 뚜지도 점점 몸이 두꺼워지고 있어요.
네.
<laughs> 자, 열심히, 열심히 합니다!
근데, 근데 아빠, 아빠 내가 보기에는 내 몸이 점점 기울어들고 있는데.
어. 아, 기울어지고 있어?
이거 봐봐요.
와, <laughs> 너희들 힘이 세졌구나. <laughs> 대단한데?
여기 지금 우리 가족 전용 체육관 느낌인데?
이야!
저도 우리 다 듭니다.
이야!
와.
요.
아니, 운동한 지 이 사람들이 지금 삼십 분 만에 이렇게 힘이 세졌단 말이야. <laughs> 이야!
저 두꺼워졌죠?
네.
저 이제 변기도 듭니다.
우와, 어마어마한데요?
요.
야, 우리 뚜아뚜지 힘 세졌다.
따따따. 따따따따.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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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깔렸어!
어, 내 변기인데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다 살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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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살려!
다음 판으로 넘어가자.
하나, 둘, 셋.
우와! 자, 다음 판으로 가자.
아빠, 나 이거 끌고 있어.
자, 여기서는 이제 공을 또 훈련하는 거예요.
아, 쉽죠, 뭐.
자, 공을 끌고 가세요. 이야! 두 번째 스테이지는 공.
아, 뭐 쉽죠? 아빠, 쉬운데요.
으쌰. 자, 공을 또 주워가지고 훈련을 해요.
짜잔!
또 영차, 영차, 에너지를 키워.
영차! 나 세 개 연속.
야, 공 시시하면 일로 와. 역기 있어요. 역기, 역기. 여기 <laughs>
아, 시시해,
와.
여기 역기 있어요.
시시해.
역기, 역기, 역기.
아, 시시해.
이야! <laughs> 역기 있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야, 나 이거 못 끌어, 못 끌어, 못 끌어.
아, 이게 뭐.
야, 힘 더 키워야 돼. 어, 역기 여러 개 물인가 봐.
몇 개 어딨어?
여기는 레벨을 어, 백 만들어야 돼. 백. 보이죠? 힘, 레벨 백, 백을 만들어야 또 다음 스테이지 넘어갈 수 있습니다.
아.
자, 알아서 훈련하세요. 오, 저기 타이어도 있다.
아,
타이어 끌어봐야지.
힘들어.
몇 개 하나 들고 훈련하고 있습니다.
자, 오, 타이어는 좀 무거워요. 이야!
어, 나 옆에 사람이랑 엉켰어.
엉켰어? 자, 이렇게 에너지가 좀 모였으면 또 역기를 해서 힘을 키우러 가는 겁니다. 난 역기하러 갈게요.
나는 그럼 타이어 들어야지. 으, 됐어!
어, 뚜맘 뭐해? 어?
됐, 됐어!
엉켰어. 옆에 사람이랑 엉켰어요.
아니, 무리하, 무리하지 말고 공부터 해.
됐, 됐어! 됐어! 나 했어! 나 여기 성공!
자, 역기 또 둘러갑니다.
근데 여기 내가 보니까 여기 아빠 내가 보니까 여기 드는 게 물병도 있는데?
하나, 둘.
네?
아, 그래?
네? 잠깐만, 나 반팔!
어, 나, <laughs>
예! 뭐야!
어, 나 헐크 됐어, 헐크.
어, 나도 헐크 됐는데?
<laughs> 헐크다!
우와, 헐크! 나도, 나도 헐크 돼야지.
아, 또 훈련하러 갑니다. 뚜맘, 여기서 뭐해?
Hello!
날 봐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야, 이 정도 끌고 가야지. 뚜맘, 아이, 뭐 하는 거야? 어?
욕심내야지.
이야.
수아 욕심낸대.
이 정도 끌고 가줘야지.
봐봐!
아이고, 뚜마 잘하고 있어.
아, 다들 왜 이렇게 힘이 센 거야?
우와!
야,
짜짜짜! 으, 나 에너지 모아야 돼, 벌써.
자, 에너지, 에너지 잘 모인다.
잠깐만, 근데 아빠 타이어 어딨어?
타이어 저기 제일 왼쪽에.
야, 야, 야!
뚜맘. <laughs> 뚜맘 혼자 역기하고 있어, 여기서. 혼자 또 세져보게, 세져보겠다고 또.
아, 수련 중이야.
어, 근육 붙는 거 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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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직 멀었어. 어? 아직 멀었어. 뚜아야, 일로와. 타이어로 하자.
아, 예, 아버지.
아! 어, 야, 앞으로 안 간다, 이거. 야, 네 개 했는데, 네 개 했는데 안 간다. 야, 야, 어떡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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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아야. 어떡하냐, 어떡하냐, 어떡하냐.
아버지, 욕심내지 마세요.
어떡하냐, 어떡하냐. 아이고, 어떡하냐, <laughs> 어떡하냐, 뚜아야.
어!
오, 매달렸다.
어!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게?
아, 뭐야!
뭐야?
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여기까지 와서 사고를 치다니.
아버지!
뚜아야, 뚜아야.
난 어떻게 왜 이래? 어디, 아, 누가 위에 올려놨어?
<laughs> 몰라 나도.
누가 위에 올라놨어?
어떻게 된 거야?
아, 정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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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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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가자, 가자!
뚜아야, 아빠 지금 백사십 됐어.
저도 질 수 없습니다.
<laughs> 질 수 없습니다.
무섭다.
야, 우리는 다 이미 백 넘었어. 다 백 넘은 사람 있니? 백만 만들고 다음 스테이지로 가자.
저요? 하나, 둘, 셋, 넷. 아빠, 나 백 넘었어요.
아, 백 넘었어. 오케이. 어, 어, 저 뭐야?
나 타이어 하나만.
저 사람 뭐야?
어, 뭐야?
<laughs> 저 사람 뭐야?
어, 무서워.
어머!
무서워.
<laughs> 어, 우리도 저런 거인이 될 수 있나 봐.
어, 무서워.
<laughs>
아빠, 그럼 저 타이어 하나만 들게요.
저렇게 계속 돌아다닐 수 있는 거야?
몰라 나도. <laughs> 그런가 봐.
어, 돌아다닐 수 있지.
어머나, 무서워라. 자, 얘들아, 빨리빨리 백 만들고 넘어와라. 다음 스테이지 가보자.
어? 잠깐만, 나도 팔에 그거 사라졌는데?
아, 정말? 여기는 아빠도 처음 와봐요. 여기 뭘까요? 어? 이건 뭐야?
잠깐만요, 나 데리고 가세요.
네.
어.
오, 감자튀김. 어, 이거 안 끌려, 얘들아. 하나도 안 끌려. 어떻게? 야, 최고 끝에, 끝에부터 해야 되겠어. 조그만 거부터 하자. 뚜아, 일로와. 음료수부터 해야 돼, 우리 훈련을.
예, 알겠습니다.
네 개 되나?
나 네 개, 나 네 개 돼.
어, 네 개 되네? 오케이. 좋아, 좋아. 야, 짜짜.
아, 나 네 개 안 돼.
짜짜.
세 개만 돼.
짜짜. 짜짜. 이거 근데 완전 노가다인데요. <laughs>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죠?
나는 역기 들러 갑니다.
뚜아야, 재밌어요?
네.
어, 재밌다니까 다행이다. 아이고, 이 사람은 힘도 없으면서 뭐 통닭을 끈다고?
쓸 수 있어요.
아이고, 이 사람아, 통닭은 그렇게 끄는 게 아니야. 내가 보여줄게. 아이고, 이 자, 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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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세 마리 한꺼번에 그냥. 우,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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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야야야야야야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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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자, 이렇게 끄는 거야, 통닭은.
야야야야!
아이고, 뭘 알긴 알아. 응?
으아!
자, 자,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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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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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근육이 아주 그냥 엄청나졌구나. 폭풍 성장을 했구나. 이러면서.
네, 저 통닭 세 개 들고 완전.
야, 근데 뚜지, 너 목 어디서 목? 목이 없어졌어. 우리 다 목이 없어. <laughs> 어, 왔냐, 왔냐?
야!
어?
어.
<laughs> 어이구.
어.
나 서로 껴안지도 못하겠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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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다음 판으로 가자. 아이고, 힘들었다. 자, 가자.
어, 어머니! 어?
어머니.
자, 끌어버려, 끌어버려. 자, 뚜뚜가족의 근육 성장기 다음 편에 계속 됩니다. <laughs>